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재미있는 한자어 한번 찾아볼게요. 제가 입은 옷이 어떤가요? 오늘 근사하죠? 좀 신경 좀 썼거든요. 근사하다가 무슨 말일까요? 우리 어려서는 다 멋지다, 멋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왔는데, 원래 근사하다는 같을 근자에다가 같을 사자, 가까울 근, 같을 사, 같은 거에 가깝다. 그럼 무슨 뜻일까요? 진짜 같은 가짜, 짝퉁이라는 얘기죠. 잘 아시다시피 6.25 끝나고 우리 가난했잖아요. 그래서 우리 어머니께서 그 일본어로 우라카이라고 이렇게 많이 하셨는데, 그 미군 담요 뒤집어 가지고 그것으로 옷을 만들어 주시고 그런 적이 있어요. 그러면 정말 진짜 같았거든요. 그럴 때 쓰는 표현이 근사하다. 아, 진짜 같다. 근데 요즘에 와서는 근사하다 하면은 저같이 괜찮은 거, 이거 근사하게 생겼잖아요. 네, 이런 걸 근사하다고 하죠. 이제 어의 전성이라서 말이 바뀌는 것입니다. 사이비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, 사이비, 같을 사, 말리을리, 아닐비, 같은 거 같은데 아니다. 이럴 때 다 이 사자가 같을 사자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이비도 가짜라는 말이죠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